가수 이승윤 씨의 달이 참 예쁘다고 인데 어, 이걸 고르신 이유가 있을까요?
달이 네네네. 아, 승윤 씨는 어, 얼마 전에 그 뭐 프로그램에서 이제 어, 엄마 아들로 만난 사이예요. 그래서 이제 워낙 관심이 있었고, 근데 오늘 여기서 이제 엔딩곡을 하나 골라달라 시길래 뭘 고르나 하다가 승윤이 노래가 물론 여러 가지 그 승윤이의 그, 그, 그 아주 귀여운 제스처들이 있어요.
네. 예.
그것도 있지만은 저는 승윤 씨가 그 우리 말을, 우리 가사를 정말 어, 아름답게 만드는 가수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이런 표현을 하고 싶어요. 한글이 보이는 노래를 부르는구나.
한글이 보이는 노래요.
예, 그렇게 표현하고 싶어요. 그래서 우리말을, 우리말에 제대로 그 선지를 얹는 어, 그런 가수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골랐어요.
네. 알겠습니다. 아, 이따 뉴스 말미에 저희가 함께 들으면서 어, 우리말을 잘 담은 노래인지를 들어보겠습니다.
네.
오늘 함께해서 즐거웠고요. 어, 바쁘신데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